자, 얘는 어떻게 구해?
루트 사십칠로 안 저 해봤어요.
어? 아, 내 계산 잘못했네.
지금 씨디의 길이, 씨디의 길이를 구하라.
에이피비가 직각 아니에요?
계산 잘못했다.
피에이디와 지금 피큐하고 피큐와 얘네 둘이 평행한데, 그치? 우선 피큐와 비씨는 평행하고 피에이디, 피에이디라는 각, 피에이디와 그 다음에 피비씨, 피비씨가 어딨냐?
아,
피비씨. 그러니까 얘하고 얘 더하기 얼마래?
구십.
구십이래. 아, 그러면은 얘가 직각이란 얘기네?
네.
맞아요?
네.
오케이?
네.
음. 그럼 내가 원하는 에이비나 씨디의 길이를 구하려면 결국 이 피비의 길이를 먼저, 비피의 길이를 먼저 구하면 되는데, 얘를 이쪽에다 이렇게 갖다 붙이면 얘들아, 이 대각선이 서로 수직하는 사각형이 돼서 요 길이가 사, 요, 요 길이를 피비라고 해줘도 갖다 대는 거 맞아?
루트 삼십일. 네.
아, 잠시만.
그럼 여기를 X라고 잡으면 얘가 대각선이 수직하는 직사각형 아니야, 그치?
네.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칠의 제곱은 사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그래서 X는 얼마 나와?
루트 삼십일.
루트 삼십일.
루트 삼십일 나와?
아, 맞네.
네.
그럼 여기가 루트 삼십일이니까 이 길이 구할 수 있잖아, 그냥.
나 그림 해봤는데.
준영이 그래서 선생님이 했다고 한 거야.